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레시피는 참나물 무침입니다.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입니다. 참나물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 다 씻으신 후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한 곳에 간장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설탕 영 점 오 스푼, 깨 영 점 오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물기를 제거한 참나물을 양념장에 넣고 고루 묻혀주세요. 다 묻히셨으면 완성입니다. 간단한 레시피로 맛있게 해서 드세요.